네, 안감과 겉감, 패딩, 조끼 연결 방법입니다. 예, 조끼류는 다 이런 식으로 뒤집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깨선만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카라를 다시면 방법이랑 똑같고요. 후드도 똑같고요. 제가 패턴에 후드랑 카라는 같이 그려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걸로 하셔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후드로 작업을 했습니다. 지퍼도 방법도 똑같습니다. 그냥 단지 카라와 후드의 차이입니다. 자, 이렇게 앞단에 이렇게 지퍼도 이렇게 달아줬고요. 그럼 이제 안감을 가져옵니다. 자, 안감도 똑같이 어깨선 연결하고 후드만 달아줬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겉과 겉을 맞춰서 이렇게 포개합니다. 자, 이렇게 포개세요. 그리고 나서 박음질 해야 될 부분, 요 팔, 요 손, 그러니까 팔 나오는 부분이지. 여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얘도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여기까지 박음질하고 오겠습니다. 네, 여기 소매, 그러니까 팔 나오는 부분 제가 박음질을 해왔습니다. 여기 보시죠, 여기 했는데 이제 그리고 나서 박음질 해야 될 부분, 후드끼리 후드, 그러니까 여기에서 여기까지만 했죠. 예, 후드끼리 박음질 해줍니다. 후드까지 박음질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매, 그러니까 팔뚝 나오는데 박음질 해주죠. 여기 곡선 부분은 가위밥을 이렇게 총총 좀 내주고, 후드도 곡선된 부분은 가위밥 내주시면 돼요. 예, 후드 여기 끝에 쭉 박음질 해갖고, 그 다음에 어깨 나오는 부분 여기 박음질 쫙 하고 가위밥도 냈습니다. 만약에 카라를 할 경우에는 카라만 여기 끝에 여기 박음, 후드처럼 이렇게 끝에만 박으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뒤집어 줍니다. 이게 조끼가 좀 만드는 게 이런 부분이 좀 틀리죠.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가위밥을 내면 좀 이게 모양이 예쁘게 좀 잘 잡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렇게 잘 뒤집어 줍니다. 모양이 잘 나왔는지도 이렇게 봐야 되니까.
예, 이렇게 보면 뭐 그럴싸하게 뭔가 이제 좀 뭐가 잡히는 것 같죠. 근데 뭐가 좀, 예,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될 겁니다. 근데 뭐가 좀 <laughs> 이제 거의 다 돼가네요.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이제 시보리 가져옵니다. 시보리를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그러니까 처음엔 다 시보리를 붙이고 나서 작업하는데 얘 같은 경우는 앞 안단이 있기 때문에 시보리를 이제 붙여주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작업을 먼저 해주냐면, 자, 이렇게 펴시고요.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합쳤습니다. 자, 이렇게 겉은 겉끼리, 얘는 얘끼리, 옆구리 이렇게 박음질 해주세요. 옆구리. 그리고 반대편도 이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자, 이거 박음질 하고 오겠습니다. 양쪽, 그러니까 반대편도. 예, 옆선 다 박음질했는데 이거 박다가 제가 손가락 바늘을 스쳤어요. 아까 밴드 그 부분 올리긴 했는데 이거 하다가 있다. 예, 하여튼 옆에 이렇게 쭉 했고요. 반대편도 했고, 여기 좀 가위밥 좀 내주세요. 살짝 살짝 겨드랑이 쪽. 자, 그리고 나서 이제 뒤집습니다. 안 맞다. <laughs> 이 맞아야 되는데 다시 뜯어야 돼요. 나 다시 뜯어서 다시 해야 돼요. 아, 참. 여기는 맞나 보다. 아, 여기도 어설프게 안 맞네. 여기 뜯어서 다시 해야 되겠어요. 이거 다시 뭐 일단 뭐 이거 잘 맞아야 되니까 얘는 얼추 맞고, 은근히 얘도 안 맞네. 뜯어야겠다. 이게 좀 잘 맞아야 되거든요. 제가 이거 신경을 안 썼네, 이 부분. 이 부분이 이렇게 하면 안 되고요. 딱 잘 맞아야 돼, 옆구리에. 그리고 나서 이게 또 한번 어차피 전 뜯을 거라서 뭐 이건 그렇다 치고, 자, 이제 이렇게 펴줍니다. 이제 얼추 이제 조끼 모양이 거의 완성을 돼가는데요. 그 다음에 할 거. 자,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시보리 보시죠. 시보리. 시보리를 미리 이렇게 뒷단이랑 같이 이렇게 미리 봉제를 해놨으니까, 자, 이제 시보리를 어떻게 연결하시냐면, 요 끝에 얘랑 연결하세요. 얘랑 쭉 연결하세요. 시접을 1cm 빼고 박음질을 해줬기 때문에 겉과 겉을 이렇게 다시 이렇게, 자, 헷갈리시겠다. 자, 이렇게 하시고 쭉 박음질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연결 쭉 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부터 받고 반대편도 여기 박음질하고 그래서 여기 중심선 있어요. 중심선 체크를 제가 여기는 했거든요. 그 중심선이랑 요 덧단, 요 뒷덧단 있죠. 얘랑 중심선 여기 체크, 얘랑 이렇게 딱 맞아야 돼요. 그래서 요 부분 박음질 해서 이렇게 딱 맞추고 이렇게 쭉 박음질 해주셔야 돼요. 여기 보면 자, 이렇게 해서 박음질을 해줍니다. 제가 지금 박음질을 하고 오겠습니다. 저것도 뜯어야 되겠다. 네, 시보리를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자, 시보리 부착한 거. 네, 보이시죠? 이렇게 시보리를 이렇게 부착을 해 주셨으면요. 이제 요 안감 여기 끝을 이쪽 이렇게 쭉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있죠? 지퍼 달린 부분 여기요. 여기를 또 쭉 연결을 해줍니다. 그리고 창구멍은 안감 옆구리 쪽에 내주시면 돼요. 여기를 해서 뒤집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여기 일단 여기부터 끝에 여기부터 쭉 박음질하고 쭉 박음질, 그리고 박음질하고 나서 이렇게 올리셔야 돼요. 이렇게 올리시고 나서 지퍼 있죠, 지퍼. 자, 박음질 여기를 쫙 연결. 이렇게 합폭을 하시면 이제 이거 봉제를 하고 올게요. 예, 겉감과 안감을 다 합폭을 했는데 이게 뭔 덩어리인가 <laughs> 싶으시겠다. 예, 여기 안감이고요. 여기 겉감인데 시보리를 안 해놓고 이렇게 같이 박음질을 해줬잖아요. 근데 이게 좀 두꺼우니까 조금 잘라줬어요. 뭐 안 두꺼우면 안 잘라도 되는 저는 좀 잘라줬고요. 상침해야 되니까. 그리고 여기 지퍼 있는 부분 이렇게 다 여기까지 다 박음질 했고, 그 다음에 모서리 부분은요 다 이렇게 잘라주세요. 여기 잘라주시면 되고, 좀 두껍다 싶은 부분은 좀 잘라주셔야 되거든요. 여기 좀 두껍네. 네, 이렇게 좀 두껍다 싶으면 이거 좀 이렇게 잘라주세요. 상침할 때 좀 잘 넘어가지거든요. 그리고 창구멍은 안감 옆쪽, 옆구리 쪽 해줬어요. 이렇게 되고 나서 이제 뒤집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잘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시보리를 일부러 안쪽에 그냥 안감과 겉감 한꺼번에 박음질 해버렸어요. 이게 한꺼번에 박음질 안 하니까 이게 막 안에서 이런 식으로, 예, 이렇게 놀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박음질 해버렸어요. 안쪽에서 미리 그냥 박음질을 해버렸어요. 아니면 다 뒤집고 나서 한꺼번에 이렇게 상침을 해주시면 돼요. 한꺼번에 상침을 하면 되는데 겉은 상침 잘 되는데 안쪽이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삐뚤삐뚤해서. 그래서 저 그냥 한꺼번에 이렇게, 예, 안쪽을 그냥 다 박음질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자, 뒤집어 줍니다. 시보리만 안 들어가면 되게 좀 간단한데 시보리가 들어가서 좀 이게 난이도가 좀 높아졌어요. 그래도 완성도를 위해서 좀 제가 시보리를 무리하게 진행을 해봤습니다. 시보리 없이 하시면 되게 간단해요. 이 시보리랑 앞단 때문에 좀 하지만 만들고 나면 확실히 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다 이제 마무리된 것 같고요. 네, 뒤집으니까 끝. 상침 메꿔주시면 되고요. 지퍼 잠궈 보겠습니다. 후드에다 후드 털 같은 거 있죠? 페이커 퍼 털 같은 그런 거 달아주셔도 되게 괜찮을 거 있어 보이고. 상침하기 전인데 일단은 지퍼를 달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상침까지 하면 이렇게 되면 완성이겠네요. 디테일 한번 보시겠습니다. 뒤는 이렇게 했고, 예, 여기 상침해 주셔야 되거든요. 어차피 근데 일단 보시라고. 네, 수고하셨습니다.